스테이블코인, 요즘 뉴스에서 자주 보이죠. 이름에 코인이 들어가니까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다는 아니에요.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움직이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달라요. 이름처럼 안정적이거든요. 일 달러에 고정된 테더 유에스디티. 이게 바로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런 고정 방식을 pegging이라고 합니다. 그럼 왜 이런 게 필요할까요? 블록체인 세계에서 현실 화폐처럼 쓸 수 있는 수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달러, 디지털 원화라는 말도 나오는 거죠. 어떻게 안정성을 유지하느냐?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준비금 기반. 발행사가 국채나 현금 같은 안전 자산을 일 대일로 쌓아놓고 그만큼만 발행하는 방식입니다. 둘째는 알고리즘 기반. 수요와 공급을 수학 공식으로 조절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이건 이천이십이 년 테라 사태처럼 한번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법으로 막기 시작했어요. 곧 발효될 지니어스 액트는 알고리즘 스테이블코인 신규 발행을 금지하고 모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백 퍼센트 준비금과 정기 감사를 의무화합니다. 한국도 지금 법안을 준비 중인데요. 핀테크부터 대형은행, 가상자산 거래소까지 스테이블코인 경쟁에 뛰어들고 있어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실시간 해외 송금, 무역 결제, 소액 결제처럼 기존 금융의 한계를 넘을 결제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죠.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준비금 부실이나 회계 불투명성만으로도 가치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한국은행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무분별한 확산을 경고한 상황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앞으로 우리가 쓰게 될 디지털 화폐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코인인 만큼 신뢰와 투명성이 핵심입니다. 오늘도 냉철하게 시장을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